제55 편, 다윗의 마스 길 영장으로 현하게 마친 노래. 하나님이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였던 시카고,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의 연구 죄가 죄악으로 내게 더하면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미쳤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황공함이 나를 덮었도다. 나의 말이 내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거하리로다. 셀 내가 피난처에 석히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다. 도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소나, 주여, 저희를 멸하소서, 저희 혀를 나누소서, 저희가 주여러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제약과 잔해함이 있으며, 악득의 그중이 있고, 압박과 귀사가그 거리를 떠나지 않도다 나를 책망한 자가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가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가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동무여, 나의 가까운 친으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롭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후련히 저에게 임하여 산채로 음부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낙독이 저의 거처에 있고 저의 가운데 있으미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저가 내 생명을 구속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태거부터 계신 하나님이 들으시고, 셀라 변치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히치 아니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리로다. 저는 손을 들어 자기와 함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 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저희 날에 밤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